반갑습니다. 야, 정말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날 덥죠? 그래서 제가 연설을 짧고 굵게 가겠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한동훈이 뭐 하는 겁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 건국절 언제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이게 분명한 거 아닙니까? 이거 가지고 나라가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한동훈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요. 이게 됩니까, 여러분들? 부모가 만나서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자녀를 낳죠. 그 다음에 야, 너 생일 언제니? 물어보면은 나는 몇 월 며칠입니다. 둘째에게 생일이 언제니? 나는 몇 월 며칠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냐? 너 생일이 언제니? 하니 아버지 어머니 결혼기념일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결혼기념일은 생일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세계 어떤 나라가 생일이 없는, 건국일이 없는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건국일이 있고 건국 대통령이 있기 때문에 모든 나라들이 집회에다가 건국 대통령을 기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집회에도 안 나와 있어. 광화문에 동상 하나 없어. 왜 그렇게 됐냐? 바로 보수 세력이 좌파들의 공격에 무릎을 꿇었다 이겁니다. 북한이 정통성이 있다. 대한민국은 정통성이 없다. 여기에 다 넘어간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어? 여당의 당대표란 자가 이러한 중요한 문제를 얘기를 안 하고 있다. 이건 한동훈이가 좌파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잘못 뽑았다 이거예요. 지금 정권이 이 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윤석열 만들었습니까? 문재인 깜빵에 넣어라 이거 아니에요. 이재명 깜빵에 넣어라 이거 아니에요. 뭐하고 있습니까? 이 년 동안 왜 못했습니까? 그 당시 법무부 장관이 한동훈이에요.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번에 김경수 복권시켰죠? 복권 전에 사면 누가 해줬어요?
한동훈이가 해줬어요, 사면을. 근데 이제 와서 대통령이 복권한다니까 복권은 반대한대요. 아니, 그렇게 문재인하고 이재명하고 싸워야지 매일 어떻게 대통령하고 싸우고 있습니까? 제가 봤을 때 한동훈과 국민의힘은 민주당에서 보낸 간첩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아무것도 못해요, 여러분들. 그저 개헌이나 막을 수 있고 탄핵 저지선만 갖고 있는데 그것도 제대로 지킬 수 있을 것이냐? 법안 하나 제대로 낼 수 있습니까? 오늘 팔월 십오일 이 자리에 나와서 이제 국회는 망했다. 여러분들과 손잡고 국민혁명으로 나가야 된다. 그래야 되는데 이 자리에 국민의힘 개자식들 한 명도 안 보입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전직이라고 그래갖고 뭐 드문드문 보이기도 했는데 이제 그나마도 안 보여요. 왜 그렇게 됐겠어요? 얼마 안 있으면 깜빵 갈 것 같으니까. 봤죠, 여러분들? 탄핵당하면 다 깜빵 갑니다. 저도 조사받았고 전광훈 목사님도 구속당했고 여기 계신 분 우리 애국지사들 어마어마하게 구속당했는데 또 당하고 싶습니까? 막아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이제 기회가 없습니다. 오늘 끝나고 용산으로 행진합니다. 용산으로 행진해서 분명히 얘기해야 됩니다. 대통령에게. 대한민국 살리려면 우리 애국 세력과 손잡고 문재인, 이재명 깜빵에 쳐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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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못하면 끝나는 겁니다. 예! 계엄령이라도 발동해서 좌파 빨갱이들 다 깜빵에 쳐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대한민국 연방제 적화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 건국절도 제대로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고 달력에 넣지도 못한다면 이거 이미 적화된 겁니다. 여러분들, 싸워야 됩니다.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국민 저항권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좌익 좌파 공산당으로 끌고 간다면 그것을 막아낼 우리는 국민 저항권을 발동할 겁니다. 함께하자! 싸우자! 이기자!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자! 감사합니다.